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성도 여러분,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는 역사입니다. 오늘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식으로 물세례, 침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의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세례를 우리가 믿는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는 것도 믿어야 합니다. 단순히 물로 씻음을 받는다면 그것은 세례의 의미를 모르는 것입니다. 많은 믿는 성도들이 세례로 주의 몸된 교회의 성도가 되는 의식을 가집니다. 이것이 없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지 알 수 없기에 대부분의 교회에서 세례 의식을 가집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생명의 주가 되심을 신앙 고백해야 합니다. 그만큼 세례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었던 수많은 성도들을 일으키셨습니다. 또한 그가 지성소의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어주심으로 단번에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구약의 소나 양, 비둘기로 제사 드리는, 드리던 것을 폐하고 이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세례받음으로 그리스도로 인해 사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자는 그의 생각으로 가득 차기에 세상의 것들을 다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하는 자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우리를 구원하는 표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는 세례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와 함께 살고 주와 함께 죽는 자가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